KBS 울산 뉴스는 울산의 심각한 교통사고 실태를 분석하고 대안을 모색하는 연중 기획을 마련했습니다. 오늘은 첫 순서로 교통사고 사망자 증가율 1위의 실태와 과제를 짚어봅니다. 현대중공업의 유해화학물질 배출량이 전국의 산업단지 사업장 가운데 가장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야외 도장 작업이 많다는 점을 고려해도 배출량이 많아 대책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호텔 외벽에서 작업을 하던 50대 근로자가 추락해 숨졌습니다. 또 선박의 탱크에서 작업하던 60대 선원은 의식을 잃고 추락해 중태에 빠졌습니다. 롯데그룹이 강동리조트 조성과 KTX 역세권 개발 사업을 당초 계획과는 다른 방향으로 추진 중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안녕하십니까. KBS 9시 울산 뉴스입니다. 광역시 울산은 삶의 질과 관련한 지표 가운데 특히 교통사고의 오명이 높은데요. KBS 울산은 교통사고 도시 오명을 벗어라 라는 주제로 연중기획 보도를 마련했습니다. 오늘은 그 첫 순서로 교통사고 사망자 증가율 1위의 불명예를 아는 그 실태를 짚어봅니다. 김아련의 기자가 심층 보도합니다.
차량 한 대가 갑자기 끼어들더니 이를 피하지 못한 버스가 공장 담장을 들이받고 옆으로 넘어집니다. 이 사고로 승객 2명이 숨지고 37명이 다쳤습니다. 도로를 달리던 화물차가 빗길에 미끄러지더니 마주오던 차량과 부딪힙니다. 운전자 1명이 숨지고 화물차 기사 등 2명이 다쳤습니다. 지난해 우리나라에서 교통사고로 숨진 사람은 모두 3,700여 명으로 전년보다 9.7% 줄었습니다. 사망자가 3,000명대로 내려온 것은 42년 만입니다. 그러나 울산은 오히려 사망자가 늘었습니다. 지난해 울산의 교통사고 사망자는 74명으로 전년보다 무려 17.5%가량 증가했습니다. 17대 시도 가운데 증가폭이 가장 큽니다. 사고 유형은 보행자 사고가 43%로 가장 많았고 차량 대 차량 사고 31.4%, 차량 단독 사고 25.6% 순이었습니다. 전문가들은 무엇보다 보행자 중심으로 교통 환경이 개선돼야 한다고 입을 모읍니다.
이미 우리는 초고령 사회로 접어들고 있고 고령 운전자나 노약자 또는 몸이 불편한 장애우들이 상당히 주변에 많이 있다 보니까 그렇게 걸음걸이가 느리고 불편한 분들을 기준으로 횡단보도 시스템을 좀 더 다시 조절하는 부분이 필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운전자들의 의식 개선도 뒤따라야 한다고 지적합니다.
자신이 조금 더 빨리 진행을 하기 위해서 신호를 무시한다거나 아니면은 중앙선을 무리하게 넘는 경우가 간혹 가다가 있었습니다. 처벌도 중요하지만 시민들의 교통문화 인식을 바꾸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KBS울산은 교통사고 도시 오명을 벗어라라는 주제로 울산의 교통사고를 줄이고 걷고 싶은 도시를 만들기 위한 구조적인 문제와 대책을 연속 보도하겠습니다. KBS 뉴스 김아른입니다.
현대중공업의 유해화학물질 배출량이 전국의 산업단지 사업장 가운데 가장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선박 도장 작업의 상당 부분이 야외에서 이뤄지는 특성 때문인데 이를 고려하더라도 배출량이 너무 많다는 지적입니다. 김홍희 기자입니다.
현대중공업 실외 도크에서 진행되는 선박 도장 작업. 기체 상태의 유해물질이 무방비로 대기 중으로 배출됩니다. 환경부가 민중당 김종훈 의원에게 제출한 자료를 보면 국내 산업단지 사업체 가운데 유해 화학물질을 가장 많이 배출한 곳은 현대중공업이었고 다음 순위도 모두 조선업이 차지했습니다. 현대중공업 본공장은 2013년부터 2016년까지 4년 동안 해마다 유해 화학물질을 2,000톤 이상 배출했습니다. 유해물질의 대부분은 도장 작업 때 발생하는 자일렌이었습니다. 주민들은 피해를 호소합니다.
밴드 종류 같은 거 하도가 이런 게 더 많이 날라와요. 바람이 많이 불고 하면 이게 고공으로 막 날려요.
유해물질들은 햇빛이나 다른 화학물질과 만나면 미세먼지로 바뀔 수 있어 더 위협적입니다.
그런 물질들이 이제 VOC니까 대기 중에서 먼지로 이제 전환되는 그 양이 또 상당할 거라고 지금 예상이 되고.
현대중공업은 공장에서 배출하는 휘발성 유기화합물 대부분은 발암성이 확인된 물질이 아니며 올해 초 실내 도장 공장의 저감 설비를 확충해 배출량이 감소할 것으로 예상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보다 근본적인 해결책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산업 특성을 감안해도 배출량이 너무 많고 일본 등과 비교하면 저감 노력이 부족하다는 겁니다.
작업 과정에서 나타나는 여러 가지 유해성, 어떤 물질, 또 분진 이런 것에 대한 조사는 충분히 되어 있지 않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이것까지 포함해서 조사를 한다면 훨씬 더 높게 나올 수밖에 없지 않겠는가.
조선 경기가 회복되면 유해물질 배출량도 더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는 상황. 정확한 실태조사와 적극적인 대책이 필요합니다. KBS 뉴스 김홍희입니다.
미세먼지 배출을 자체적으로 점검하거나 측정을 대행하는 사업장에 대해 환경부가 점검 계획을 예고하면서 울산 지역에도 파장이 일 전망입니다. 울산에서는 960여 개 사업장이 지도 점검 대상에 포함됩니다. 앞서 여수 산단에서는 235개 사업장이 미세먼지 측정값을 고의로 조작한 게 드러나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도심의 유명 호텔에서 외벽 작업을 하던 50대 외주업체 직원이 추락해 숨졌습니다. 어젯밤에는 정박해 있던 선박에서 작업하던 선원이 의식을 잃고 쓰러졌는데 중태입니다. 남미경 기자입니다.
호텔 주차장에 기다란 사다리차가 쓰러져 있습니다. 오늘 오후 3시 30분쯤 남구 삼산동 롯데호텔 외벽에서 실리콘 작업을 하던 55살 A씨가 바닥으로 떨어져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숨졌습니다.
앰뷸런스랑 경찰차가 와 있었어요. 하늘로 보면서 쓰러져 있었어요.
경찰은 호텔의 시설 관리를 맡은 외주업체 소속인 A씨가 7m 높이의 유압 사다리 위에서 작업을 하다 사다리가 넘어져 사고가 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작업자가 7m 높이의 외벽에서 작업하기 위해 탔던 유압 사다리입니다. 업체 관계자는 사고 원인을 밝히기 위해 점검에 들어갔습니다. 경찰은 호텔과 관리업체 관계자 등을 상대로 사다리가 넘어진 원인이 무엇인지, 또 작업 과정에 관리 감독은 제대로 이루어졌는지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뭐 작업 과실이 있는지 또는 작업 그 조치상에 어떤 하자가 있는지 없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뭐 전반적으로 확인을 해봐야 될 상황입니다.
구급대원이 의식을 잃고 쓰러진 선원을 구조합니다. 어젯밤 10시 30분쯤 울산 앞바다에 정박해 있던 1000톤급 석유 운반선의 기름탱크 바닥에 69살 선원 B씨가 쓰러져 있는 것을 동료가 발견해 119에 신고했습니다. B씨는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중태입니다. 해경은 탱크 안에서 보수 작업을 하던 B씨가 유증기에서 나온 가스를 흡입해 의식을 잃고 추락한 것으로 보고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남미경입니다.
롯데그룹이 KTX 울산 역세권과 강동리조트 개발 사업을 기존 계획과는 다른 방향으로 추진하려 하자 울산시가 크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울산시에 따르면 롯데 측은 KTX 역세권 개발 사업의 핵심인 울산역 복합환승센터에 당초 계획이었던 복합 쇼핑몰 규모를 축소하고 주상복합 아파트를 건립하는 안을 울산시에 제시했습니다. 롯데는 또 강동리조트 사업도 기존 계획과는 다른 생활형 숙박시설로 조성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울산시는 두 가지 안 모두 받아들일 수 없다며 롯데 측의 사업 철수까지 요구하는 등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선거법 위반 혐의를 받고 있는 김진규 남구청장의 재판과 관련해 자유한국당 남구 의원들이 다른 기초단체장의 1심 선고는 내려졌지만 김 청장의 재판은 여전히 제자리 걸음이라며 법원이 1심 재판을 서둘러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은 한국당 의원들이 김 청장의 재판을 내년 총선에 전초전으로 몰아가고 있다며 이번 재판을 사법부에 맡기고 의원 본연의 업무에 충실히 임해야 한다고 반박했습니다. 한편 김진규 남구청장의 정식 재판은 다음 달 7일 시작될 예정입니다.
울산시 의회의 청소년의회 구성 조례안 제정을 둘러싸고 논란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민주당 울산시 의원들은 기자회견을 열고 특정 단체가 지난 10일 청소년의회 조례안을 반대하며 울산시 의회 본회의장에 난입한 것과 관련해 참담한 마음을 금할 수 없다며 지금이라도 잘못된 행동에 대해 사과하고 책임지는 자세를 보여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자유한국당 울산시 의원들도 기자회견을 열고 청소년의회 조례안 통과와 관련해 이를 반대하는 단체와의 갈등으로 시의회가 연일 시끄럽다며 민주당 시의원들은 현명하게 시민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해법을 찾는 것이 옳다고 말했습니다. 울산시가 내년 10월에 국제영화제를 개최하기로 하고 연구 용역에 들어갔습니다. 울산시는 오는 9월까지 진행되는 이번 용역을 통해 울산국제영화제 추진의 필요성과 타당성 검토, 기본 구상, 그리고 개최 방안을 마련합니다. 울산시는 용역 결과를 바탕으로 세부 추진 계획을 수립하고 독립적인 추진기구를 설치할 계획입니다. 울산시는 5억 원의 예산으로 내년 10월에 국내외 다큐멘터리 60여 편으로 국제영화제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방송토론회에서 허위 사실을 공표했다는 혐의로 기소된 박태환 중구청장에 대해 1심에서 무죄를 선고한 것과 관련해 검찰이 항소했습니다. 울산지검은 전임 구청장이 고도 제한 완화를 위해 노력했음에도 마치 아무 일도 하지 않아 주민들이 피해를 보고 있는 것처럼 발언한 것은 허위 사실 공표에 해당한다고 판단했다며 항소 이유를 밝혔습니다. 김기현 전 울산시장 동생 사건에 부적절하게 개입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는 울산경찰청 소속 A경위에 대한 영장실질심사가 내일 울산지방법원에서 열립니다. 검찰은 A경위의 혐의 입증을 위해 지난 9일 울산경찰청을 두 차례 압수수색한 데 이어 어제 강요미수와 공무상 비밀누설 혐의로 A경위에 대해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KBS 9시 울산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